네. 재밌으셨나요? 네! 2층도? 네! 3층도? 감사합니다. 저희 괜찮으세요? <laughs> 여러분들? 네. Good. 매우 good. 좋았다, 좋았다. 좋습니다. 저희는 이제 오늘의 무대를 마무리를 해야 돼요. 가지 마요.
네. 저 오늘 생일이에요.
생일 축하드려요. 박수! 왜냐면 또 이렇게 귀한 날에 저희 무대를 또 보러 오셨다는 게 그냥 감사한 일입니다. 생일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계신 여러분들 모두 다 생일같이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. 좀 많이 더우신가 봐요.
네.
예, 뭐 끝물이긴 하지만 좀 공연장 온도를 좀 조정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루시였고 안산에 저희가 이렇게 또 와서 끝까지 좋은 추억 가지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